안녕하세요, 딩고 구독자 여러분, 배우 서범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범준아 안녕? 너가 범준이지? 나 유지태야.
아, 너무 잘 기억하죠. <laughs> 범준아 안녕 이렇게 딱 불러주시는데 지금 다시 그때를 생각해도 감동적이고 설렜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너무 많죠. 선배님께서 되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. 그 한순간 한순간 다 기억이 나는데 제 가슴속에 많이 남는 말이 힘들 거다, 힘든데 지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화이팅 이러시면서 꼭 안아주셨어요.
힘들더라도 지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 범준아.
그 말이 되게 가슴속에 남더라고요. 아, 당근 예, 갖고 있습니다. 아, 아,
어? 이, 이게 배우가 폼이 나야 돼, 폼이.
네.
무조건 배우는 폼생폼사야.
아, 감사합니다. 좀 달라졌나요? 이거 아닌가요? <laughs> 유지태 선배님께서 배우는 폼생폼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육 년 후에 지금 배우 서범준은 폼이 나는지 유지태 선배님 만나 뵈면 꼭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저의 영상을 보고 되게 많이 힘을 받았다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오히려 그 댓글들과 그 응원 메시지를 보면서 엄청 많은 힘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어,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낸 여러분들 스스로와 또 주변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와 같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넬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